아, 누가 힐링이래. 아, 너무 힘들어.
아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은 제가 혼자서 낚시 캠핑을 가는데 어, 낚시 그렇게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랑 가면은 막 한두 시간 막 이렇게 막 날 춥고 막 이렇게 하다 보면은 막 집에 가자 그러는데 오늘은 혼자기 때문에 그럴 일이 없다는 거. 전화 올라나?
빨리 와, 새끼야. 이렇게.
제가 아까 낚시방에 들려서 채비 산다고 사장님한테 이것저것 여쭤보고 딱 했는데 오늘 낚시 가시면은 개고생 하시지 않을까요? 이러시더라고요. 오늘 날씨가 영하 칠 도입니다. 바람도 좀 불고 좀 불안하긴 한데 그래도 지금 가는 길은 너무 설레고 기분 좋습니다. 우선 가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여기 바로 앞에 보이는 이쪽이 오늘의 목적지 검단수로입니다. 얼음낚시 유명하죠 여기. 몇 분 오셔가지고 지금 얼음낚시 즐기고 계시는데 저도 빨리 이제 내려가지고 짐 내리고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야, 씨. 아, 부끄러워서 못 일어나겠네. 아, 아, 그냥 도착했습니다. 검단수로. 와, 죽이죠. 저는 저기 앞에 있는 차, 제 차와 제일 가까운, 안 잡혀도 상관없어요.
한 마리나 잡고 가겠습니까, 이거?
여기 다른, 다른 분들이 썼던 이 구멍 그 어느 정도 그대로 그냥 써가지고 낚시하도록 할게요. 아, 이제 채비해야 돼요. 이제 뭐 개똥도 모르지만 아, 살살 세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운동화에 바늘 걸렸어. 에이씨. 옛날에 낚시한다고 막 이것저것 사다 모았는데 지금 다 쓸 수 있는가 모르겠어요. 그냥 우선 네 개, 네 대만 세팅할게요. 아, 더 많아지면 머리 아픕니다. 그냥 여기 자리 잡으려고 그랬는데 방금 빠지직 소리 나서 자리 옮길게요. <laughs> 무서워요. 썼던 데 안 써. 무서워. 우와, 오케이. 아, 힘들어. 와, 얼음 한 십오 센티미터는 언 것 같아요 지금. 제 만들었어요 이거. <laughs> 다이소에 사가지고. 오케이, 얼음 하나 뚫었습니다. 물 색깔 뭐 생각보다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잘 모릅니다 근데 사실. 하, 힘들어.
아, 얼음 뚫고 집에 가겠습니다. 아, 너무 힘들어. 어이구, 뚫렸다. 아, 이거 마지막 남은 거 한 개 빨리 뚫고 낚시하고 싶어요.
아, 누가 힐링이래. 아, 너무 힘들어.
아, 자, 이렇게 세팅 다 했습니다. 지금 세팅하니까 밥 시간 돼서 밥 먹으러 갈게요. 아, 추워. 진짜 개고생이다. 아, 밥 먹으려고 지금 차에 들어왔어요. 세팅해놓고 낚시 한 번도 안 하고 그냥 바로 밥 먹으러 들어왔습니다. 금강산도 식후경인데 지금 내가 봤을 때 오늘 식후경만 찾다 가지 않을까 싶은데, 오늘 점심 시골 제육, 두부, 강된장, 비빔밥, 뭐 온갖 재료 이름은 다 갖다 붙여놨네. 비빔밥, 와, 강된장 한솥 거예요, 한솥. 한 끼 뚝딱 하고 빨리 낚시하고 싶다. 아까 저 옆에서 어떤 아저씨가, 아저씨 따뜻하게 오뎅 하나 드시고 하세요 이랬는데 부끄러워서 못 갔어요. 아, 낚시 아무것도 모르는데 막, 아, 낚시 뭐 어쩌고저쩌고 물어보면은 불편해서 안돼 안돼. 야, 다 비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음, 지금 보니까 고기 잡는 분 아직 한 분도 못 봤어요. 그러니까 여유 있게 밥 먹고 슬슬 하면 됩니다. 음. 아니, 몸이 이게 삐, 이렇게 막, 막 이렇게 삐딱해가지고, 아, 소화가 안 되는 것 같은데? 아주 간편하고 좋아. 맛도 괜찮은 것 같아요. 마지막일 것 같아요. 마지막. 다 먹었어요. 아, 이제 지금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낚시하러 갈게요. 개뿔 뭐 낚시할 줄도 모르는데 한번 까불어 보겠습니다. 그냥 이렇게 찌만 보고 앉아 있어도 기분 좋은 것 같아요. 어? 안돼. 어이씨.
이거 오늘 뭐 한 마리나 잡고 가겠습니까 이거? 찌만 보고 앉아있어도 기분 좋은 것 같아요. 밥 먹고 낚시한 지 한 두 시간 지났는데 뭐 입질도 없어요 지금. 입질이 온 것 같은데 아, 시원하게 한번 싹 물어주지. 아, 아 입질을 하긴 하는데 확실하게 확 안 물어주네. 다 가고 저 혼자 남았습니다. 이제 저도 정리하고 갈게요. 이제 해가 다 떨어져서 저도 정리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물고기가 보고 있는 것 같아. 숨어야 될 것 같아. 숨어. 숨어. 가자. 아. 아. 아, 아, 아. 어, 추워.
아, 이제 정리 다 했고 이제 집에 가도록 할게요. 아, 진짜 발 동상 걸릴 뻔해서 진짜 얼어 죽을 뻔했습니다. 다음에는 캠핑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